안녕하세요. 제이십오 대 기독교학부 학생회 학생회장으로 출마한 어, 송세찬이라고 합니다. 검은 별 같은 사람이 되고 싶어요. 이제 모든 별이 빛이 나면은 어떻게 별이 빛나겠느냐, 별이 빛나는 이유는 검은 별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좀 그런 검은 별이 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뭐가 있지? 뭐가 있을까요? 뭐가 있을 것 같아요? 패급이요? 어, 이성적이려고 한 관계에선 사실 그렇게 차이가 없어요. 많이 사랑하고 사랑하는 거에 그렇게 제한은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어떤 사역을 한다, 또 무슨 일을 한다, 행사를 한다 하면은 좀 더 체계적이고 좀 더 완벽하게 분담된 업무를 수행해야 한다라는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사실 애초에 제가 학생회 발을 들어선 이유는 저는 신학과만 신학생이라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기독교를 대표할 이 학부생들이 음, 좀 바른 섬김을 실천할 수 있지 않을까, 마지막 일 년마저도 아낌없이 드리는 게 맞지 않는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학부 학생의 이름을 Kanon 학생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Kanon이라는 것은 구약 삼십구 권, 신약 이십칠 권에서 육십육 권 정경이다 라고 할 때 Kanon이란 단어를 쓰잖아요. 본질이란 무엇인가란 질문, 학생회의 본질이란 무엇인가란 질문, 결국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체계, 시스템이라고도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치 성경이 이것이 그리스도의 모습이다, 이것이 그리스도의 성품이다, 본질을 보여주듯이 이번 이십오 대 학생회의 행보 하나하나가 이것이 학생회다, 이것이 기독교 학교에 걸맞는 학생의 모습이다라고 좋은 본을 남기는 것이 목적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결국 두 가지 맥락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이미 있었던 것을 개선해 나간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의 영향으로 인해서 사실 수많은 학생회가 이루어 놓은 시설이면 시설, 장비면 장비, 체계면 체계가 끊어진 현재의 상황 속에서 선대 학생회가 해왔던 것들을 또 개선해 나가고 또 이어받아서 해나가는 것이 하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코로나랑 계속 연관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제는 사 차 산업혁명 시대는 이미 도래했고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계속해서 영향을 줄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사 차 산업혁명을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이번에 들어오는 이십오 대 학생회가 준비를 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우리 삶도 갑작스럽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로 뛰어들게 되어버렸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음향 장비 대여라든가 아니면은 영상 보조가 될 수 있는 뭐 조명, 그리고 핀마이크 이런 시스템 등을 좀 대여할 수 있게 생각을 하고 이 두 가지 학생회를 이어받고 흘려보내는 것이지 않는가라고 생각합니다.
계속 있었다가 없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각자 신학적인 관점 좀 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양보할 수 없는 부분도 있겠지만 우리가 부정할 수 없이 공통된 것은 같은 복음, 그 믿음 아래에서 현재 시국과 또 앞으로도 장기적으로 서로 연합하여 기도할 수 있는 어떤 기도의 장, 서로 양보할 수 없는 부분도 있겠죠. 하지만 아, 이렇게 우리가 다르구나, 하지만 동시에 이렇게 같은 복음 안에 있구나라고 좀 소통할 수 있는 포럼이자 또 하나의 컨퍼런스로서 단순히 재학생뿐만 아니라요, 졸업생 선배님들이 기도해 줄 수 있는 기도의 시간이 되기도 하고, 신학도로서 또 그리스도한테 부르심을 받은 들이 올 때에 좀 좋은 플랫폼이 될 수 있게 어, 하나의 씨 뿌리는 과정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많이 아쉬웠습니다. 사실 학생회 들어오기 전에 전 이십삼 대부터 있었잖아요. 근데 정말 학생회가 많이 노력을 하는데 별로 드러나지가 않아요. 뭐 어디 가서 자랑하는 것도 이상하지만 나름대로 노력을 해왔고 행사도 나름대로 하지만 소통이 안 되는 거죠. 이쪽에서 정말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도 모르고, 뭐 학생회만 그런 게 아니죠. 이 학우님들이 정말 많은 어려움과 또 불편 사항을 말씀해 주시는데도 그걸 학생회가 뒤늦게 인지를 하고 좀 이런 소통의 문제가 많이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너무 아쉬웠고, 그래서 이번에 표준을 세워나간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소통을 세우는 것이 제일 중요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의 능력이나 또는 아니면 잘못된 선택을 해나갈 순간들도 있을지 모르지만 언제나 하나님이 주신, 우리 모두에게 주신 그 사랑을 잊지 않고 사랑으로 섬기는 그런 학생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같이 나가는 분이 사준다 해서.